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거리, 한 여자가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며 달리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소정. 서른두 살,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주인. 오늘은 세금 신고 마감일이었다. 그런데 그녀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왜냐하면 어젯밤 내내 그녀의 노트북이 고장나서 모든 자료가 날아간 탓이었다. 이게 무슨... 왜 하필 지금? 소정은 이를 악물며 중얼거렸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공포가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세무서에 가서 솔직히 말해야 할까? 아니면 그냥 도망칠까? 하지만 도망칠 곳은 없었다. 그녀의 삶은 이 작은 카페, 소정의 차 한 잔이 전부였다. 그곳에서 그녀는 커피 향과 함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끔 자신의 외로움을 달랬다. 소정은 젖은 머리카락을 헝클어뜨린 채 세무서 문을 밀고 들어갔다. 로비는 차가운 공기로 가득 차 있었고 창구 앞에는 긴 줄이 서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대기 번호를 뽑았다. 사십칠 번. 기다리는 동안 그녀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대부분 중년의 아저씨들, 피곤한 얼굴로 서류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소정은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그녀의 삶은 늘 이렇게 불안정했다. 부모님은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오빠는 미국으로 이민 갔고 그녀만 서울에 남아 홀로 버티고 있었다. 게다가 그녀의 마음속 비밀 여성에게 끌리는 감정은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채 묻혀 있었다. 나 같은 사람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을까? 소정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마침내 그녀의 차례가 왔다. 창구 앞에 선 소정의 눈앞에 예상치 못한 사람이 앉아 있었다. 세금 담당자, 소린. 스물여덟 살, 세무서의 신입 직원. 소린은 단정한 블라우스에 안경을 쓰고 서류를 정리하는 손놀림이 우아했다. 그녀의 눈은 깊고 미소는 부드러웠다. 안녕하세요, 소정씨. 자료를 부탁드려요. 소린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소정의 젖은 모습에 살짝 놀란 기색이 스쳤다. 소정은 당황하며 입을 열었다. 저, 죄송해요. 자료가 다 날아갔어요. 노트북이 고장나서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소린은 고개를 들고 소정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 순간 소정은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소린의 시선이 단순한 직원이 아니라 누군가의 영혼을 꿰뚫는 듯했다.
소리는 서류를 내려놓고 소정에게 다가왔다. 일단 앉아요. 비 맞으셨네요. 차 한 잔 드릴까요? 그녀는 로비 한 구석의 작은 테이블로 소정을 안내했다. 소정은 멍하니 따랐다. 왜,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저는 세금 체납자예요. 소리는 웃으며 뜨거운 녹차를 건넸다. 체납자가 아니라 어려운 분일 뿐이에요. 세무서가 무섭지 않아요. 우리는 도와주러 온 거예요. 그 말에 소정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오랜만에 누군가의 따뜻함을 느꼈다. 소리는 소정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다. 카페 운영의 고충, 매출 부진, 그리고 홀로 버티는 삶. 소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를 했다. 소정 씨, 솔직히 말씀하세요. 자료 없어도 재정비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소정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조건이요? 소린의 눈빛이 진지해졌다. 저녁에 카페로 가도 돼요? 자료 정리 도와줄게요. 대신 맛있는 커피 한 잔 사주세요. 소정은 웃음이 터졌다. 이게 무슨 제안인가? 세금 담당자가 카페에. 하지만 그 제안은 소정의 마음에 작은 불꽃을 피웠다. 네, 좋아요. 그날 저녁, 소리는 약속대로 소정의 카페에 나타났다. 비가 그친 서울 거리는 가로등 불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카페 안은 따뜻한 조명과 커피 향으로 가득했다. 소리는 노트북을 펼치고 소정의 장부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여기, 이 부분이 문제예요. 영수증 누락이 많아요. 하지만 창의적인 메뉴 개발로 매출 올릴 수 있어요. 소린의 손가락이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가 리듬감 있게 울렸다. 소정은 소린을 보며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그녀의 집중된 표정, 가끔 흘러내리는 머리카락, 그리고 웃을 때 보이는 보조개. 소린 씨는 왜 세무서에서 일하세요? 재미없어 보이는데 소린은 웃었다. 재미없어요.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는 일이에요. 소정 씨처럼 꿈을 쫓는 분들을 돕는 거죠. 그 밤, 그들은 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다. 소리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지방에서 올라온 소녀, 엄마의 병으로 인해 안정된 직업을 택한 삶. 저는 자유롭고 싶어요. 하지만 현실이. 소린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소정은 그 떨림에 공감했다. 두 여자, 비슷한 외로움 속에서 서로를 발견한 밤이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소정의 카페는 조금씩 변했다. 소린의 조언으로 새로운 메뉴가 나왔고 손님들이 늘었다. 소린은 매일 저녁 카페에 들렀다. 오늘은 어때요? 그녀의 방문은 소정의 일상에 빛이 되었다. 어느 날 비가 다시 내리는 밤 후 카페 문을 닫은 후 그들은 창가에 앉아 빗소리를 들었다. 소린이 말했다. 소정 씨, 당신의 커피는 따뜻해요. 제 마음처럼. 소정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녀는 소린의 손을 잡았다. 부드럽고 따뜻한 손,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다. 소린도 손을 마주 잡았다. 나 소린 씨를 좋아해요. 소정의 고백은 속삭임처럼 나왔다. 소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나도. 소정 씨, 그들의 입술이 스치기 직전 문득 소린의 전화가 울렸다. 세무서에서 자료 검토 결과 나왔어요. 그 목소리는 차가웠다. 소정의 마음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소린의 전화는 단순한 알림이 아니었다. 세무서 상사로부터의 지시였다. 소린 씨, 그 카페 주인 소정 씨 건 자료가 불충분해. 추가 조사 들어가야 해. 소린은 전화를 끊고 소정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소정 씨, 미안해요. 제가 신고해야 해요. 소정은 손을 놓았다. 신고. 그게 무슨 뜻이에요? 소린은 고개를 숙였다. 세법 위반으로 보일 수 있어요. 영수증 조작 의심이. 하지만 소린의 마음은 갈등으로 가득했다. 그녀는 소정을 도우려 했지 해치려 한 게 아니었다. 밤새 그녀는 고민했다. 다음 날 아침 소린은 세무서에 출근해 상사 앞에 섰다. 장 과장님, 소정 씨 건은 취하해주세요. 그녀는 악의가 없어요. 상사는 눈살을 찌푸렸다. 소린 씨, 당신 신입이잖아. 감정적으로 굴지 마, 법이야? 소린은 그날 퇴근 후 소정의 카페로 달려갔다. 카페는 문을 닫았고 소정은 홀로 청소 중이었다. 소정 씨, 소린의 외침에 소정이 돌아보았다. 그녀의 눈은 붉었다. 왜 왔어요? 이제 저 신고할 거잖아요. 소린은 무릎을 꿇고 소정의 손을 잡았다. 아니에요. 제가 막을게요. 당신을 믿어요. 소정의 눈물이 흘렀다. 왜, 왜 나한테 이렇게 해요? 당신은 그냥 직원이잖아요. 소린은 소정을 끌어안았다. 직원이 아니에요. 당신을 사랑해요. 그 포옹은 비가 내리는 서울의 밤처럼 습하고 뜨거웠다. 두 여자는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처음으로 입을 맞췄다. 부드럽고 조심스러운 키스.
소정의 마음에 피어나는 꽃처럼. 그 후 그들의 관계는 조심스럽게 싹텄다. 주말에 한강공원 산책, 소린이 가져온 김밥으로 피크닉. 소린은 소정에게 한국 전통 차를 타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이게 제 어머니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녹차처럼 삶의 쓴맛을 달게 만드는 법에 소정은 웃으며 따랐다. 소린 씨 덕분에 제 카페가 살아났어요. 손님들도 저기 분위기 좋아졌다래요. 소린의 도움으로 소정의 장부는 완벽해졌고 세금 문제도 일단락되었다. 하지만 소린의 상사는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다. 소린 씨, 그 카페랑 너무 가까워지지 마. 이해충돌이야. 어느 가을날 서울의 단풍이 물든 시기. 소정은 소린을 집으로 초대했다. 소정의 작은 원룸, 책장에는 한국 소설들이 빼곡했다. 김영하의 책, 한강의 시집. 여기서 혼자 사는 게 외로웠어요. 하지만 이제 소정은 소린의 손을 잡았다. 그들은 소파에 기대어 영화를 보았다. 파라사이트, 한국 사회의 어두운 면을 그린 영화. 영화가 끝난 후 소린이 말했다. 이 영화처럼 우리 사회는 계층이 뚜렷해요. 나처럼 공무원은 안정적이지만 당신처럼 창작자는 위험하죠. 소정은 소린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 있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나 갈등의 씨앗은 이미 싹트고 있었다. 소린의 동료, 민준이 소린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소린아, 요즘 왜 그렇게 피곤해? 그 카페 주인 때문인가? 민준은 소린의 상사에게 소문을 퍼뜨렸다. 소린 씨가 이해충돌로 보일 수 있어요. 소린은 압박을 느꼈다. 집에 돌아온 그녀는 엄마에게 전화했다. 엄마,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엄마의 목소리는 놀랐다. 누구? 남자야. 소린은 침묵했다. 그녀의 비밀, 여성에게 사랑을 느끼는 마음. 한국의 보수적인 가족 문화 속에서 이는 금기였다. 그냥 좋은 사람이에요. 소린은 울음을 삼켰다. 소정 쪽도 문제가 생겼다. 카페 손님 중 한 명, 부유한 사업가 영호가 소정에게 관심을 보였다. 소정 씨, 예쁘네. 저녁 사줄까? 소정은 웃으며 거절했지만 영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소린의 존재를 눈치채고 질투심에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다. 그 카페 주인, 세무서랑 결탁한 거 아니야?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소정의 카페 매출이 다시 떨어졌다. 소정은 소린에게 털어놓았다. 소린아, 우리. 이 관계가 문제일까? 소린은 소정을 안으며 말했다. 아니야. 우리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겨울이 다가오고 서울은 눈으로 뒤덮였다. 크리스마스 이브, 그들은 명동 거리를 걸었다. 불빛 장식과 사람들 속에서 소린이 선물을 꺼냈다. 은목걸이, 한글 사랑이 새겨진. 소정아, 이건 우리 약속이야. 소정의 눈물이 흘렀다. 고마워. 사랑해. 그 밤, 그들은 첫눈을 맞으며 키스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온 소린의 휴대폰에 메시지가 왔다. 상사로부터 소린 씨, 내일 소정 씨 카페 조사 들어갑니다. 당신 피하세요. 소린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녀는 결심했다. 단순히 신고만 하지 않고 뜻밖의 행동을 해야 했다. 다음 날 소린은 세무서에 출근하자마자 상사실로 들어갔다. 장 과장님, 소정 씨 건 취소해주세요. 제가 자료를 조작했어요. 이 상사는 충격에 눈을 부릅떴다. 뭐? 조작. 그게 무슨 소리야? 소린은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했다. 영수증 일부를 제가 만들었어요. 소정 씨를 돕기 위해 거짓말이었다. 실제로는 소린이 소정의 자료를 보완한 것뿐. 하지만 이 뜻밖의 행동은 소린 자신을 위험에 빠뜨렸다. 상사는 즉시 조사팀을 소집했다. 소린 씨, 당신 해고될 수 있어? 왜 그런 짓을? 소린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인간적으로 그녀가 필요했어요. 법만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소정은 그 소식을 듣고 세무서로 달려왔다. 로비에서 소린을 끌어안았다. 바보야. 왜 그런 짓을 해? 나 때문에. 소린은 소정의 등을 토닥였다. 당신을 잃을 수 없었어. 하지만 조사팀이 도착했다. 그들은 소린의 컴퓨터를 압수하고 소정을 신문했다. 소정 씨, 세린 씨와의 관계는 뭐예요? 로맨스. 소정은 얼굴이 붉어졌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 관계는 여전히 터부. 그녀는 그냥 친구예요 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분노가 치밀었다. 왜 사랑이 죄가 되어야 하는가? 조사는 길어졌다. 소린은 집행유예 처분을 받았고 세무서에서 쫓겨났다. 그녀는 작은 방으로 이사갔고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다. 소정은 카페를 팔아야 할 위기에 처했다. 소린아, 우리 헤어지는 게 나을까? 소정의 말에 소린은 소리쳤다. 안 돼. 이게 사랑이잖아. 그들은 울며 안겼다. 겨울의 추위처럼 그들의 사랑은 시련을 겪었다.
소린은 새 직업을 찾았다. 작은 회계사무소에서. 하지만 소문은 여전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세무서 레즈비언 스캔들이라는 제목의 글이 퍼졌다. 악플이 쏟아졌다. 공무원이 저런 짓을? 역겹네. 소린은 밤마다 울었다. 소정은 소린을 위로하기 위해 한국 전통 한복을 입고 데이트를 제안했다. 인사동 거리 한복 대여점에서 그들은 옷을 갈아입었다. 붉은 치마저고리에 소린의 얼굴이 밝아졌다. 소정아, 나 예뻐. 소정은 웃었다. 세상에서 제일. 그들은 궁궐을 산책하며 조선시대의 사랑 이야기를 나눴다. 옛날에도 여성들의 우정은 깊었대. 우리처럼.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소린의 엄마가 서울로 올라왔다. 소린아, 무슨 일이야? 세무서에서 왜 쫓겨났어? 소린은 고백했다. 엄마, 나 여자를 사랑해요. 엄마는 충격에 쓰러질 뻔했다. 그게 무슨 소리야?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 엄마의 반대는 소린의 마음을 찢었다. 그녀는 소정에게 말했다. 소정아, 엄마가 싫어해. 나 포기할까? 소정은 소린의 뺨을 감싸 쥐었다. 포기하지 마. 우리는 함께 싸워야 해. 그들은 상담소를 찾았다. 서울의 엘지비티 지원단체, 무지개 센터. 그곳에서 그들은 비슷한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을 만났다. 한국 사회는 변하고 있어요. 천천히. 상담사의 말에 소린은 희망을 느꼈다. 하지만 반대로 소정의 오빠가 미국에서 돌아왔다. 동생아, 카페 팔아. 서울은 위험해. 오빠는 소린을 보자마자 그 여자 때문에 라고 소리쳤다. 갈등은 고조되었다. 설날, 가족 모임에서 소린의 엄마가 소정을 만났다. 당신 때문에 우리 딸이. 소정은 조용히 말했다. 저희는 진심이에요. 한국의 전통처럼 가족을 지키는 사랑이에요. 하지만 엄마는 돌아섰다. 그날 밤 소린과 소정은 한강 다리 아래서 앉아 울었다. 왜 이렇게 힘들까? 사랑이 죄야. 소린의 절규. 소정은 소린의 손을 잡았다. 아니야. 이게 우리 이야기야. 끝나지 않아. 봄이 왔다. 벚꽃이 피는 여의도 공원. 소린은 소정에게 프로포즈했다. 소정아, 나랑 결혼해. 법적으로 안 돼도 우리 마음으로. 소정은 눈물을 흘리며 응했다. 하지만 그 순간 영호가 나타났다. 그는 소정의 카페를 인수하려 했고 소린을 협박했다. 너 때문에 소정씨가 고통받아. 사라져. 소린은 분노했다. 당신 같은 사람이 문제야? 사랑을 모르는 사람.
영호의 협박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었다. 그는 세무서 시절 소린의 자료를 입수해 블랙메일하려 했다. 이 자료로 소린 씨를 다시 끌어내릴 수 있어. 소린은 소정에게 숨겼다. 혼자서 영호를 만났다. 카페 근처의 찻집에서. 영호 씨, 그만하세요. 소정 씨는 당신 거 아니에요. 영호는 비웃었다. 레즈비언. 웃기네. 한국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소린은 이를 악물었다. 살아남을 거예요. 당신처럼 돈만 쫓지 않고. 그날 이후 소린은 불안에 떨었다. 그녀는 소정의 카페를 지키기 위해 뜻밖의 행동을 다시 했다. 익명으로 영호의 세금 탈루 증거를 세무서에 제보했다. 이게 복수야. 소정은 알게 된 후 소린을 탓했다. 위험해. 왜 혼자서? 소린은 울었다. 당신을 지키고 싶었어. 그들의 관계에 균열이 생겼다. 소정은 신뢰가 깨졌어 라고 말했다. 소린은 홀로 한강을 걸었다. 바람이 차가웠다. 내가 잘못한 걸까? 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렸다. 서울의 지하철은 사람들로 가득했다. 소린과 소정은 거리를 두었다. 하지만 소린의 엄마가 변했다. 무지개 센터를 방문한 후, 소린아, 미안해. 엄마가 무지했어. 엄마의 수용은 소린에게 빛이 되었다. 엄마, 고마워. 소린은 소정에게 연락했다. 만나서 이야기할래. 소정은 망설이다가 왔다. 카페에서 그들은 차 한 잔을 마시며 사과했다. 미안해, 소린아. 나도 무서웠어. 우포옹. 그리고 다시 피어나는 사랑. 영호의 제보는 효과를 봤다. 그는 세무조사로 곤경에 처했다. 소정씨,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영호의 사과에 소정은 이제 그만해요 라고 말했다. 카페는 다시 활기를 띠었다. 소린은 회계사무소에서 승진했다. 소정아, 우리 여행 갈까? 제주도로. 제주도의 푸른 바다, 검은 현무암. 그들은 해변을 걸으며 꿈을 이야기했다. 언젠가 우리 결혼식 올리고 싶어. 소린의 말에 소정은 웃었다. 한국법이 변할 때까지 우리만의 의식으로. 하지만 반전이 왔다. 소린의 옛 동료 민준이 증언했다. 소린 씨가 자료 조작한 거 사실이 아니에요. 오해예요. 민준의 양심 고백. 그는 소린을 질투했지만 이제 후회했다. 세무서는 소린을 복직시켰다. 돌아오세요. 하지만 소린은 거절했다.
이제 자유로워지고 싶어요. 그녀는 소정과 함께 새 카페를 열기로 했다. 소린과 소정의 차 한 잔. 한국의 커피 문화와 전통 차를 섞은 곳. 가을 축제, 추석. 그들은 가족들과 모였다. 소린의 엄마가 소정을 며느리라고 불렀다. 소정의 오빠도 받아들였다. 동생아, 행복해라. 가족의 수용은 그들의 사랑을 공고히 했다. 하지만 소린의 마음속에 작은 그림자가 있었다. 과거의 반역, 자료 조작, 거짓말. 소정아, 내가 한 것 용서할 수 있어. 소정은 키스하며 모두 용서했어. 그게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으니까. 겨울이 다시 왔다. 서울에 눈이 내리는 밤, 소린과 소정은 새 카페 오픈 준비로 바빴다. 여기, 이 메뉴판 어때? 소린이 디자인한 판에 한국 한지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소정은 감동했다. 완벽해. 우리 사랑처럼. 오픈일, 손님들이 몰렸다. 소린의 엄마가 직접 김치찌개를 가져왔고 소정의 부모님도 시골에서 올라왔다. 딸, 잘해라. 부모님의 미소에 소정의 눈물이 고였다. 한국의 가족 문화, 전통적으로 보수적이지만 사랑 앞에서는 부드러워진다. 카페는 성공했다. 하지만 외부의 시선은 여전했다. 언론에서 전 세무서 직원의 lesbian story 기사가 나왔다. 악플이 다시 쏟아졌다. 공공의 적이야. 이 소리는 상처받았지만 소정은 블로그에 글을 썼다. 우리 사랑은 한국의 일부예요. 한강처럼 흐르는 거예요. 그 글은 바이럴이 되었다. 지지자들이 모였다. 엘지비티 커뮤니티에서 지지해요. 메시지. 소리는 소정을 보며 말했다. 당신 덕분이야. 강해졌어. 고조되는 갈등. 옛 상사 장 과장이 카페를 방문했다. 소린 씨, 돌아오라고. 후회할 거야. 소린은 웃었다. 아니에요. 여기서 행복해요. 하지만 장 과장은 자료를 보여주었다. 당신의 제보로 영호가 파산했어. 그게 반역이야. 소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의 뜻밖의 행동이 이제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다. 영호가 소린을 고소했다. 조작 제보로 피해봤다. 법정 공방이 시작되었다. 법정은 서울 중심가에 있었다. 변호사 앞에서 소린은 증언했다. 저는 정의를 믿었어요. 하지만 사랑 때문에. 소정은 증인으로 나섰다. 소린은 나를 지켰어요. 그게 죄라면 나도 공범이에요. 재판은 한국 사회의 편견을 드러냈다. 판사는 개인 감정이 법을 초월할 수 없다고 말했다. 소린은 벌금형을 받았다. 이게 끝인가? 소린의 절망.
소정은 소린을 안고 말했다. 아니야. 이게 시작이야. 그들은 시위를 조직했다. 무지개 깃발을 들고 광화문 광장에서 사랑의 자유를 수백 명이 모였다. 한국의 젊은 세대, 변화의 물결. 미디어는 그들을 한강의 연인이라고 불렀다. 소린의 엄마도 참여했다. 내 딸의 사랑을 지켜요. 가족의 지지는 소린에게 힘을 주었다. 재판 후 영호가 사과했다. 미안해. 나도. 잘못 봤어. 그의 변화는 소린의 용서를 이끌었다. 이해해요. 모두 인간이니까. 카페는 더 번창했다. 이제 그곳은 엘지비티 모임 장소가 되었다. 소린과 소정은 워크숍을 열었다. 세금과 사랑, 어떻게 균형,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하지만 내부 갈등? 소린은 소정에게 나 때문에 고생했어. 헤어질까? 라고 물었다. 소정은 화를 냈다. 바보. 사랑은 시련을 이겨내는 거야. 그들의 대화는 밤새 이어졌다. 기억나. 첫 만난 날, 비 맞은 나, 소린의 미소. 영원히 잊지 않아. 봄, 벚꽃 시즌. 소린과 소정은 제주도로 밀월 여행을 떠났다. 푸른 바다 앞에서 그들은 서약식을 올렸다. 오늘부터 영원히 함께. 한국의 바다 바람이 그들의 머리를 스쳤다. 제주 올레길을 걸으며 소린은 말했다. 소정아, 내 덕분에 내가 변했어. 단순한 세금 담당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됐어. 소정은 손을 잡았다. 나도. 내 뜻밖의 행동이 나를 구했어. 돌아온 서울, 카페는 랜드마크가 되었다. 티비 인터뷰에서 소린은 말했다. 세금은 법이지만 인간은 감정이에요. 그 균형이 한국 사회예요. 소정의 부모님도 받아들였다. 딸, 내 선택 존중해. 가족 모임에서 한식 상차림. 그들은 웃으며 밥을 먹었다. 김치, 비빔밥, 한국의 맛처럼 삶의 쓴맛과 단맛. 최종 고조. 옛 상사장 과장이 은퇴 파티에 초대했다. 소린 씨, 당신 덕분에 내가 배웠어. 변화의 필요성을. 소린은 소정을 데리고 갔다. 파티에서 춤을 췄다. 왈츠, 부드럽게. 이게 우리 승리야. 소정의 속삭임. 결말은 인간적이었다. 소린과 소정은 결혼 법안 통과를 기다리며 살았다. 언젠가 법도 우리를 인정할 거야. 카페 창가에 앉아 한강을 보며. 그들의 사랑은 한국의 계절처럼 피고 지고 다시 피었다. 반역의 대가는 컸지만 얻은 것은 더 컸다. 자유, 수용, 그리고 영원한 동반자.
에필로그. 수년 후 그들의 카페는 체인점이 되었다. 소린의 책 세금과 사랑이 베스트셀러. 소정은 미소 지었다. 우리의 이야기, 이제 세상의 이야기야. 한강의 일몰 아래 손잡은 두 여자. 그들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웠다. 사랑의 그림자, 영원히.